자, 안녕하세요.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를 맞이해서 문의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문의 들어오는 것 중에 간편장부 대상자 문의가 많아요. 그래서 홈택스로 셀프 신고하는 방법 좀 남겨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택스 로그인 하시면요, 해당 화면이 보이는데요. 이 화면에 들어오신 다음 세금 신고 카테고리를 먼저 클릭해 주세요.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것부터 설명드릴게요. 왼쪽에 종합소득세 신고 카테고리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신고 도움 서비스 클릭해 주세요. 그럼 종합소득세 신고 도움 서비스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먼저 확인해 주셔야 될 게 귀속연도 이천이십사 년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간편장부 대상자 기장 의무 구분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기준경비율이라고 적혀 있는 거 확인해 주세요. 지금 기장 의무 구분에 간편장부 대상자로 돼 있고 추계 신고 시 적용 경비율에 단순 경비율 대상자라고 돼 있으신 분은 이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신고 도움 서비스에서 신고 안내 자료를 클릭해 주세요. 신고 안내 자료를 클릭하시면 이천이십사 년 귀속 수익금액 현황이 나와요. 이 수익금액 현황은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적혀 있고요. 사업자가 아닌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번호 없이 수익금액이 나와 있죠. 지금 자료는 업종 코드가 두 개고 두 가지 일을 하신 분의 소득 자료가 나와 있고요. 수익금액 총 금액은 사천육백만 원가량 됩니다. 여기서 간편장부 대상자라고 해서 기준경비율 추계 적용자잖아요. 기준경비율이라는 것은 내 수익금액 사천육백만 원에 기준경비율인 십삼 점 이 퍼센트 정도밖에 비용 처리를 안 해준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이 납세자 같은 경우에는 사천육백만 원에 십삼 점 이 퍼센트를 곱하면 대략 비용을 육백만 원까지밖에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따라서 간편장부 기준경비율로 신고하시면 안 돼요. 간편장부 기준경비율로 추계 신고하는 경우에는 세금이 다섯 배 정도 더 많이 나옵니다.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이 사업소득 외 합산 대상 타소득 자료 유무라고 적혀 있어요. 이자 배당이나 연금 기타소득이 있으면 같이 합산해서 신고하셔야 됩니다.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맨 밑에쯤에 이 신고시 공제 참고 자료가 있어요. 여기서는 기납부세액이라고 해서 백삼십팔만 원을 뗀 게 보이죠. 이거는 삼 점 삼 퍼센트 프리랜서들이 용역을 제공하고 대금을 받을 때 삼 퍼센트 뗀 금액이에요. 이 납세자분은 사천육백만 원에 삼 퍼센트를 뗐으니까 백삼십팔만 원이 되겠네요. 그리고 그 밖에 세액공제 항목은 천팔백만 원 정도 연금저축 납입하셨네요. 이 신고 도움 자료가 가장 기초가 되는 자료고요. 종합소득세 신고 도움 서비스는 무조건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 자료를 기반으로 간편장부 대상 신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하기 전에 왔다 갔다 하기 너무 힘드신 분들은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인쇄 버튼 누르신 다음에 출력을 하시던지 캡처하신 다음에 자료를 참고하시던지, 핸드폰 있으시면 지금 핸드폰으로 사진 찍으신 다음에 신고서 작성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 놓은 다음에 자료 입력 한번 해볼게요. 이 신고도움 서비스를 다 보셨으면 홈택스 글씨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아까와 같은 자료 화면이 나오죠? 여기서 다시 세금 신고 클릭, 여기서 종합소득세 신고 클릭. 자, 간편장부 대상자인 경우에 확정신고 대상으로 안내 받았습니다 라고 나오고, 일반 신고화면으로 이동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예, 신고하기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기본 정보를 입력하는 란이 먼저 나오는데요. 여기서 주민등록번호 옆에 확인 클릭. 그럼 이렇게 도로명 주소가 뜨고 휴대전화번호가 뜨고 내국인인지 거주자인지 해당 내역이 뜨겠죠. 그리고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장애인 등록증 준비해 주시고 오른쪽 하단에 장애인 여부에 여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해당 사항 없으신 분들은 작성 완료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제 나의 소득 종류 찾기라는 카테고리가 하나 뜨는데요. 내 사업소득, 근로, 기타, 연금, 이자 배당 소득이 있는지 확인해 주는 거고요. 여기서 근로소득이 있으면 근로소득 란에 파란불이 하나 더 들어와 있을 거고요. 연금이나 금융소득이 있으면 연금, 이자 배당 소득에 파란 네모 박스에 불이 들어와 있겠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 부동산 임대업 외의 소득, 아까 신고 도움 서비스에서 확인한 코드가 두 개인 수익 금액이 확인되죠. 적용하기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기서 종합소득 금액을 입력하는 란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사업소득에 영 원이라고 적혀 있는 곳에 마우스 클릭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아까 소득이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코드 번호가 다른 게. 여기서 구사공 구공구를 간편장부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수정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해당 카테고리 란이 뜨는데요. 아까 신고도움 서비스 상에서 간편장부 대상자 기준경비율로 돼 있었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간편장부 대상자에 클릭을 해주시고, 자, 여기서 두 번째 주의하셔야 되는데 기준경비율을 클릭하시면요, 아까 말씀드린 내 매출액에서 십삼 퍼센트밖에 인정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이 기준경비율로 신고할 거면 굳이 이렇게 장부 작성을 해서 신고할 필요가 없어요. 기준경비율로 신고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내가 간편장부인데 기준경비율보다 내가 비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기준경비율을 적용하시는데요. 보통 기준경비율보다 낮은 경비율이신 분들은 거의 없고요. 여기서 기준경비율이 아까 십삼 퍼센트 정도 됐었죠. 한 육백만 원. 만약에 이분이 인정할 수 있는 경비가 육백만 원이 안 된다 그러면 기준경비율로 하시고요. 장부 작성하시는 분들은 매출액의 절반 이상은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면 그런 분들이 기준경비율로 하신 다음에 세금이 많이 나오셨다고 연락을 주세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간편장부 꼭 클릭하시고 장부 작성하세요. 자, 간편장부 클릭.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공동사업자이신 분들도 계시고요. 과세가 안 되는 농어가 부업소득 대상 사업자도 계시니까 이분들이 아니라면 얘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셔서 그 다음에 적용하기 클릭. 코드가 두 개인데 지금 하나는 끝난 거예요. 두 번째 코드도 수정을 해줘야겠죠. 여기도 수정 클릭, 간편장부 대상자 클릭, 기준경비율 아니고 간편장부 클릭, 공동사업자가 아니면 얘 클릭하시고 문답 내용 적용하기 클릭. 자, 이렇게 작성을 완료하시면 신고 유형에 이십 번이라고 두 개 다 뜨죠. 이게 간편장부를 기재한다는 뜻이고요. 여기서 사업소득 명세서 입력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 누르시기 전에 코드 먼저 눌러서 노란색으로 만들어 놓으시고요. 사업소득 명세서 입력하기 클릭. 지금 구사공구공구 코드 번호에 대한 간편장부를 입력하고 있는데요. 아까 신고 도움 서비스 캡처하거나 사진 찍어 놓으라고 하셨죠. 여기서 이제 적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구사공구공구부터 자료 입력할게요. 그리고 소매업이나 도소매업 같은 경우에는 매출 원가에 상품 매입한 내역 적어주시면 되고, 단기 재료비랑 제조비용은 제조업이나 건설업 하시는 분들 적어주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사업자분들은 일반 관리비 쪽에 그동안 쓴 비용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기업 업무 추진비는 접대비고요. 청첩장, 부고장, 초대장 같은 거 받으신 거 있으면 한 건당 최대 이십만 원까지 접대비 처리할 수 있으니까 사업과 관련된 접대 비용이면 여기다가 적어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제세공과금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료나 비용 처리되는 세금 같은 게 있을 수 있고요. 주민세, 뭐 임대업에 같은 경우에는 재산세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각종 공과금을 이쪽에다가 기재하시면 되겠죠. 본인을 알리는데 필요한 광고 선전비 이백만 원을 썼다고 저한테 보내주셨네요. 구사공구공구에 대한 비용은 총 오백구십만 원이라고 저한테 제출해 주셨고요. 이렇게 입력이 다 끝났으면 등록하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럼 위로 올리셔서 나머지 하나의 코드도 다시 작성해 주셔야겠죠. 위로 올라가서 이번에는 구사공구일일도 입력 수정 체크하시고 장부상 수익금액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용한 비용 입력해 주시고요. 삼천사백만 원 수익이 난 업종에서는 천칠백오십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했다고 저한테 알려주셨거든요. 등록하기 누르시고 작성 완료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작성 완료까지 다 하시면 위에 코드가 두 개 있는데 첫 번째 코드의 순마진은 오백칠십 정도 되고 두 번째 코드의 순마진은 천육백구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 이 둘을 합치면 과세표준이 이천이백육십만 원이라고 표기가 되네요. 이때 소득이 한 가지만 있으신 분은 한 번만 하시면 되고, 소득이 일곱 개, 여덟 개 있으신 분들은 코드별로 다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작성 완료 클릭해 주시고요. 원천징수세액 명세서라고 해서 삼 점 삼 퍼센트 프리랜서 소득이 있으신 분은 삼 퍼센트 원천징수 뗀 게 있을 거예요. 여기서 사업소득 원천징수세 가져오기 클릭해 주시고요. 이렇게 사업소득과 간이지급명세서가 뜨게 되는데요. 금액이 똑같을 거예요. 사업소득만 체크하셔서 선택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원천세를 백삼십팔만 원을 미리 떴다고 나오네요. 그럼 이걸 적용해 줘야겠죠. 여기서 작성 완료 눌러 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사업소득의 과세표준이 나오게 돼요. 이천이백육십만 원 정도 나오게 되고, 여기서 타소득이 있거나 근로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금액이 옆에 또 뜨겠죠. 만약 금액이 뜨지 않으면 옆에 선택하기 누르셔서 작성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작성 완료 누르시고요. 그리고 종합소득세 결손금이나 이월 결손금이 있으신 분들은 해당 란에다가 기재하시면 되는데, 이런 결손금이 있으신 분들은 장부를 작성하셨을 거예요. 참고하셔서 넣으시면 되고요. 밑으로 쭉 내려서 작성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결손금, 소급, 공제세액, 환급 신청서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 없으니까 밑으로 내려서 작성 완료 눌러줍니다. 자, 이제 장부는 어느 정도 작성이 됐는데요. 여기서 부양가족이나 인적공제가 있으신 분들은 추가 버튼 누르셔서 추가하시면 됩니다. 인적공제는 이십 세 이하 자녀나 손자녀 해당되고요. 육십 세 이상 직계 존속, 그러니까 아버님, 어머님, 장모님, 장인어른, 할머님, 할아버지까지 다 됩니다. 그 분들 중에 소득 금액이 백만 원이 넘지 않는 분이 계시면 추가하셔서 인적공제 적용하시고 작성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란에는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하신 분이 계시면 불러오기 누르고 클릭하시면 되고요. 근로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건강보험이랑 주택자금에 불러오기에 클릭이 될 거예요. 그럼 클릭하셔서 불러오시면 됩니다. 작성 완료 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사업자분들은 소상공인 공제부금이라고 해서 이건 노란우산 공제거든요. 여기서 노란우산 불러오기 눌러주시면 금액 뜰 거고요. 나머지 금액은 근로자 이외의 사업주분들은 해당되는 게 없으니까 밑으로 내리셔서 작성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등 이외 공제도 근로소득자인 경우에는 불러오기란이 탭이 켜져요. 탭 켜진 분들은 불러오기 하시면 되고, 우리사주 기부금이나 뭐 특별공제 기부금, 고용유지, 중소기업의 근로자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작성하시고 작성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사업자분들은 이거 해당되시는 분 거의 없으니까 근로자분들은 참고하셔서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세액 감면 대상이 아닌 경우에는 감면 신청서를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뜨는데, 보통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으신 분들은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이라든지 고용유지세액공제, 통합고용유지 뭐 이런 세액공제 감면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만 입력하시면 되고요. 보통 프리랜서랑 프리랜서 플러스 근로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이 감면세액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얘로 넘겨버리시면 됩니다. 세액공제 감면 금액도 해당되지 않으시면 넘기시면 되고요. 사업자분들은 해당되는 금액이 없으니까 맨 밑으로 내리셔서 작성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혼인세액공제라고 해서 이십사 년도에 도입이 된 건데, 혼인을 한 경우에 인당 오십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해주니까요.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만 원 금액 적어주시고 생애 한 번밖에 안 됩니다. 자녀세액 기본공제는 부양가족 인적공제란에 해당되는 자녀분이 있다면 자녀 수와 세액공제가 자동으로 뜰 거예요. 입양 자녀세액공제는 이십사 년도에 출산을 하셨거나 입양을 하신 경우에는 체크하셔서 추가로 공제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금계좌 세액공제란 퇴직연금 또는 연금저축이라고 하죠. 아이알피에다가 일 년에 지급한 금액의 십이 퍼센트 또는 십오 퍼센트까지 세액공제를 해주거든요. 근데 한도가 구백만 원까지고요. 연금저축은 육백만 원까지니까 여기 불러오기 클릭하신 다음에 불러오기 클릭하시고 확인. 자, 이렇게 안내가 나오죠. 근데 이분은 천팔백만 원을 납부하셨어요. 그래서 적용하기를 눌러보면 한도가 구백만 원입니다 라고 떠요. 그래서 구백만 원으로 다시 고쳐서 기입하시면 됩니다. 자, 적용하기. 그리고 맨 밑으로 내려와서 작성 완료 눌러주시고요. 기부금이 있으신 분들은 아니오를 누르신 다음에 기부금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기부금이 없으신 분들은 예를 클릭하셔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근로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보험료 불러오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분은 지금 사업자 소득밖에 없으니까 해당 란은 불러오기가 안 되고요. 사업자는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월세세액공제, 공제 자체가 안 되니까요. 근로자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 클릭하셔서 불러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근로자분들은 특별세액공제랑 비교해서 더 많은 쪽으로 공제 받으시면 되고, 사업자분들의 같은 경우에는 표준세액공제 칠만 원이 기본이고요. 전자로 본인이 직접 신고하니까 전자신고 세액공제도 이만 원 들어갑니다. 요거 확인하시고요. 작성 완료 한번 클릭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제되는 건 사업자도 의료비, 교육비, 월세세액공제를 해주는데요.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성실사업자여야 돼요. 성실사업자가 간편장부로 지금 작성하고 있지는 않으시겠죠. 따라서 이건 그냥 작성 완료 누르시면 됩니다. 이 외의 세액공제는 배당세액공제, 외국납부세액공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 없을 거예요. 맨 밑으로 내리셔서 작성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준비금 명세서도 작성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부분인데요. 가산세 적용 대상이 아닌 경우에는 입력하지 말고 가산세 대상인 경우에는 아니오를 눌러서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지금 간편장부로 신고하시는 분들은 정기 신고를 하는 경우일 것이고 기한 후 신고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예 눌러서 다음 작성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기납부세액이라는 거는 내가 미리 납부한 세금을 말하는 건데요. 아까 사천육백만 원 매출자가 삼 퍼센트인 백삼십팔만 원을 미리 냈다고 옆에 떠 있죠. 사업자 등록번호 있으신 분들은 십일월 달에 이백이던 삼백이던 중간에 납부한 세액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중간 예납 세액에 해당 납부한 세액을 기입하고 하단에 작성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십육만 사천 원이 환급 나오네요. 그러면 이렇게 환급이 나왔을 경우에는 환급 계좌를 꼭 적어주시고요. 계좌번호도 꼭 기입해 주세요. 이걸 기입 안 해놓으면 우체국에서 우편이 날라올 거예요. 직접적으로 그 우편 가지고 우체국까지 내방하셔야 됩니다. 환급 계좌는 꼭 기입하세요. 그 다음에 작성 완료 누르시면 끝납니다. 신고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사십육만 사천 원 환급 받으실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지금 오월 사일날 신고했다고 해서 유월 사일 이전에 환급되는 건 아니고요. 오월 삼십일일이 종합소득세 마지막 신고의 날이라면 유월 삼십일 이전에 환급되니 이 점은 주의하시고, 지방소득세도 똑같이 신고하셔서 사만 육천사백 원도 환급받으셔야 되겠죠. 자, 오늘은 굉장히 문의 많이 들어오는 간편장부 대상자의 간편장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하셔도 많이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비용을 못 챙기시는 분들이 간혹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하다 하다가 정말 세금이 많이 나오거나 세무 대리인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해당 링크 들어오셔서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마무리 잘 하시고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불필요한 세금 납부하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